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이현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책 한 잔의 북토크 시간인데요. 오늘 제가 모신 분은 어, 바로 여러분, 우리는 왜 쉬지 못하는가라는 아주 흥미롭고 또 참신한 제목이죠. 어, 이러한 제목의 책을 쓰신 이승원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커먼즈란 삶에 필요한 자원, 이 자원을 함께 사용하는 집단, 그리고 이 집단이 자원의 사용을 위해 스스로 만든 규칙을 가리킨다. 핵심은 집단의 구성원들이 필요한 자원의 사용과 관리에 대한 규칙을 집단 스스로 결정한다는 것이다. 커먼즈는 중세 유럽의 목초지처럼 영주에게 소유권이 있으나 영주가 소유권을 독점하기보다는 지역 주민들의 생계를 우선하여 관습적으로 지역 주민들이 공동 관리, 사용하도록 한 데서 유래했다. 거기서 나온 이익은 영주를 포함해 주민들이 함께 나누었다고 한다. 우리의 경우 전통적으로 계나 품앗이와 같은 사회적 관계, 마을 주민이 함께 쓰는 정자나 상여, 생활에 필요한 공동 목장, 공동 우물, 공동 수로, 마을 숲이 커먼즈에 해당한다. 좁게는 참여 구성원이 제한되는 문중의 선산이나 협동조합의 자산과 규칙이 커먼즈라 할 수 있고, 보다 넓게는 한 나라의 영토와 헌법, 인류가 함께 발전시켜온 지식, 누군가가 소유하리라고 상상할 수 없는 햇빛, 바다, 공기, 물과 같은 자연도 커먼즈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다. 네, 선생님 사실 어, 요즘에 우리가 생수 사 먹는 게 아주 일반화되어 있지만 어, 저는 그게 어, 정확히 영화 제목은 기억 안 나는데 예전에 어떤 에스에프 영화를 봤을 때 거기서 물을 이렇게 사서 먹고 뭐 산소도 이렇게 사가지고 메고 다니고 뭐 이런 에스에프가 있었어요. 그래서 와, 저런 세상이 오겠구나 막 이러고 그냥 생각했었는데 진짜 이제 생수를 사 먹는 시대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진짜 햇빛, 바다, 공기 이런 것도 어, 언젠가부터 상품이 되지 않을까 이런 불안한 마음도 조금 드는데요. 선생님, 요즘에 이제 주변에서 커먼즈라는 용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있고 저도 이제 종종 듣게 되는데 어, 여전히 좀 헷갈리는 부분이 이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공재와 커먼즈는 어떻게 다르고 또 커먼즈 운동이라는 것은 어떤 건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사실 이제 커먼즈라는 말이 영어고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이것을 정확하게 대체할 수 있는 우리말을 어, 이것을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아직 합의를 보지를 못했어요.
어떤 분들은 공공재 혹은 공유재 혹은 공유지 혹은 다양한 공유 활동. 그러나 이제 공통점은 있, 있겠죠. 우리가 어, 이것은 내 거고 이것은 내가 결정, 당신의 사용은 내가 결정한다가 아니라 우리가 다 같이 사용하고 다 같이 결정하고 다 같이 거, 어, 관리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 에, 커먼즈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읽으신 내용에서의 예시처럼 뭐 공동 우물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 사실 헌법도 그런 의미에서는 헌, 어, 커먼즈인 거죠.
네. 음.
우리 국민들이 다 같이 관리하고 사용하고 또 때로는 바꿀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커먼즈와 공공재의 차이라고 했을 때 조금 감히 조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커먼즈는 사용하는 사람들이 직접 관리하는 것이죠.
네. 네.
예. 그리고 공공재는 그 관리하는 주체가 사용자라기보다는 어, 그들이 위임을 한 어, 정부, 뭐 공공기관들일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우리가 제가 아까 우리를 대신해서 위임을 했다고 했잖아요. 사실 민주주의 사회에서 특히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공화국에서는 어, 우리 국민들이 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위임했지만 다시 그 위임을 철회해서 또 다른 이에게 위임을 할 수 있는 어, 권한이 있잖아요. 그게 선거를 통해서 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임을 받은 자는 또 한시적으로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뭔가 이제 권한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커먼즈는 사용한 사람들이 우리끼리 합의만 하면 스스로 관리 원칙을 바꾸기도 하고, 아, 당신도 이리 와서 같이 뭐 이거 사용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공공재는 우리가 사용하기는 하지만 말씀드린 공공주, 이 관리 주체가 정부 공공기관이다 보니까는 때로는 정부나 공공기관이 이 사용자와 입장이 좀 다른 상황 속에서 어, 이 사용 규칙을 바꾸는 어, 경우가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정당의 후보가 뭐 대통령이나 시장이나 국회의원이 됐느냐에 따라서 특정한 공공재의 성격이나 뭐 좀 이제 사용 목적이 이렇게 바뀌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시민들이 아무리 그거를 잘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커먼즈와 공공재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자에게 얼마나 더 자율권이 부여됐는가라는 것. 물론 그렇지만 또 때로는 어, 공공재여야 하는 것들도 있겠죠. 시민들 스스로가 사용하고는 있지만 관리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런 큰 공원들이라든가 광장이라든가 뭐 도로라든가 이런 것들을 뭐 자동차 이용하는 사람들이 막, 야, 이게 좀 모여서 우리는 오늘은 차 그만두고 좀 길을 닦읍시다 이럴 수는 없으니 그런 것들은 또 위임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음. 어. 네.
그래서 뭐 공공재가 좋고 커먼즈가 좋지 않다라, 뭐 서로가 어떤 것이 좋자, 좋다가 아니라 어떤 것들을 적절하게 어떤 경우에는 너무 지나치게 커먼즈로 해도 될 것을 너무 이게 정부나 공공기관이 자신들의 권한을 어, 좀 이렇게 늘려고 하는 경우가 있고, 또 때로는 공공재로서 가는 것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는데, 또 시민들이 우리가 한번 해보겠다고 해서 어, 가끔씩은 지쳐서 어, 이렇게 포기하는 경우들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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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그럼 다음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네. 과잉 노동은 일을 더 하지 않으면 생존이 어렵고 행복을 추구하지도 못할 것이라는 불안을 전제로 한다. 불안이 커질수록 현재의 사회적 생산물을 어떻게 정의롭게 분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말할 것도 없고, 상품화된 공공재를 원래대로 복원하고 삶의 존엄성을 보장하기 위한 협력은 어려워진다. 오히려 사람들은 더 많은 노동의 기회를 얻거나 지금의 일자리를 놓치지 않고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자기 개발에 몰두하고 공정을 소리 높여 외친다. 성장과 독립을 위해 배움의 시간이 필요한 청소년들이 시간제 알바를 하고, 하루 노동에 지친 사람들이 쉬지 못하고 다시 배송 알바를 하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야 할 노인들이 또다시 일자리 경쟁을 하는 것은 바로 불안 때문이다. 쉬는 시간이 되지 못하는 비노동 시간과 비정상적이고 사회적 무능으로 취급받는 실업 상태가 야기하는 불안의 늪에서 일하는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결국 모두 쉬지 못하게 된다. 과잉노동은 신자유주의가 주장하는 바 일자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실은 쉬지 못하는 인간을 양산할 따름이다. 네, 선생님이 이 책에서 어, 어찌 보면 맨 앞부분부터 끝까지 어, 이 쉬지 못하는 삶, 어, 거기에 핵심적인 요인으로 이제 과잉노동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오늘날 정말 우리가 주변을 보면은 어, 다들 느낄 수 있듯이 어, 뭐 엔잡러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일이 끝나면 또 그 다음에 또 다른 일을 하고, 또 그거 끝나고 나면 밤에 또 야간에 다른 일을 하고, 이렇게 여러 일을 통해서 어떻게든 개개인의 수익을 좀 높이려고 하는 삶이 어, 마치 그게 정상적이고 당연히 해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그만큼 사람들은 또 피로와 어떤 노곤함으로 이제 살아가고 있는데요. 어, 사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중남미 나라를 제외하고는 가장 긴 노동 시간이었는데, 이번에 또 이제 주당 육십구 시간이라는 어, 또 새로운 정책을 이제 현 정부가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네.
어떻게 보시나요? 이 노동 시간의 문제, 과잉 노동의 문제.
일단은 이렇게 육십구 시간 등을 주창하는 분들이 왜 그럴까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그것들을 또 동의하는 분들도 어, 적지 않아 많이 계십니다.
네.
쉬는 걸 죄라고 생각하는 게 아닌가, 쉬는 걸 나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그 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앞으로 컨텐츠가 어, 미래의 산업인고, 그래서 컨텐츠라는 것은 결국에는 상상력이다. 그런데 어, 컨텐츠 생산을 노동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저는 거기서는 상상력은 작동하지 않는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좋은 컨텐츠, 좋은 상상력은 그야말로 쉴 때 무의적인 상태에서 오히려 어? 아 맞아, 그것도 있었지. 어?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 하면서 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과잉 노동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사회는 어떻게 보면 기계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에는 일 등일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미래에 보다 더 아름답고 행복하게 사는 어, 상상을 펼치기에는 많이 부족할 것 같다. 두 번째는 음, 제가 어, 부족하나마 예전에 좀 종교학을 공부를 어, 했었는데요. 그 좀 전에 제가 그 쉰다라는 게 참 이렇게 죄인 것처럼 나쁜 것처럼 사람들이 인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실업이라는 거를 아주 어, 무능하고 어, 게으른 거로 취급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굉장히 구조적인 문제이기도 한데, 그런데 어, 이제 어떤 그 종교학을 공부하다 보면은 특정 종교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종교에서는 안식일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거기서 이제 신이 인간들에게 열 가지 이 지켜야 될 그 계명을 어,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안식일을 지켜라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열 가지 중에서 이것이 유일하게 어, 다른 계명들은 나는 신이고 너희들은 인간이다라는 딱 구분을 하게 만드는 어, 계명들인데, 요 안식일만큼은 너희가 안식일을 지킨다, 지키면 그때만큼은 나와 같은 신적인 어떤 존엄함을 갖게 된다라는 음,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다른 누구도 힘들게 하지 말아야 되고, 내가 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힘들게도 하지 말아야 되고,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쉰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 추구해야 될 가장 존엄한 상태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는 그냥 만든 거지만 데카르트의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를 저는 이제 나는 쉰다 그러므로 존재한다. 우리는 쉬는 그러한 존엄한 상태를 지향해야 되는데, 이게 노동이, 노동 시간이 너무 많아지면 그만, 그만큼 우리는 존엄해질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는 어, 거잖아요. 물론 노동이라는 게 우리 삶을 위해서는 필요한 거긴 하지만, 우리가 얼만큼의 시, 노동 시간이 적절한가에 대해서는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얼만큼의 적절한 시간을 쉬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먼저 고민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시간을 노동을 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약간 좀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떨까. 우리가 얼마나 더 쉬어야 되는가, 놀아야 되는가, 그리고 얼마나 좀 여유 있게 식사 시간이 최소한 밥 한 그릇 먹을 때는 최소 이 시간 정도는 여유 있게 차 한 잔도 마시고 배도 꺼트리고 하는 시간이 보장돼야 인권으로서 타당하다. 뭐 이런 계상들. 그리고 좋은 동료들을 만나고 토론을 하고 사색을 하는 시간은 최소한 몇 시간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자기계발서를 보면은 뭐 십 분 간격으로 일을 하고 영어 단어를 외우고 뭐 목욕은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정말 쉰다라는, 좀 더 존엄해진다는 입장에서의 시간표는 별로 어, 못 찾아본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를 하면서 다른 시간을 정한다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십사 시간이면 여섯 시간 수면을 하고 여섯 시간은 회복과 충전으로 삼고 여섯 시간은 내 개인적인 자유, 뭘 하든 일을 더 할 수도 있고 뭐, 뭐 친구랑 놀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여섯 시간 노동. 만약 이렇게 한다면 적절한 시간이 주 오 일 중에서 혹은 사 일 중에서 여섯 시간 정도 일을 한다. 제 생각엔 사 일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루는 나 자신을 위해서 완전히 쓰고, 또 하루는 공동체를 위해서 완전히 쓰고, 또 하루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러다가 또 할 수 있는.
네. 음. 음.
그러면은 저는 지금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주 사 일의 능률이 더 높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나와 공동체와 또 혹은, 혹은 무일을 위해서 삼 일을 한다면 저는 이 사 일 일하는 시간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다른 일을 또 내가 신선하게 한다는 의미로서. 그래서 저는 이제 주 사 일 여섯 시간 정도가 어떨까, 이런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제 생각에는 이제 어, 저희 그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주사일 일하면 너무 좋지, 나도 쉬고 싶어.
맞아요.
그런데 주, 일단 주사일을 일하게 해주는 회사도 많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거의 없죠. 없고, 그리고, 어, 그렇게 쉬게 되면 사실 한 가지 일만을 해서도 어, 특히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집값이나 뭐 월세 같은 것을 감당하기도 힘들고 또 우리가 써야 될 소비 물품을 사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안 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이승원 선생님께 막 항의할 것 같아요. 안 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쉬고 싶지만 어, 쉴 수가 없는, 계속 일을 해야만 겨우겨우 먹고 사니까 그러는 건데 그걸 어쩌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막 이렇게.
그렇죠. 그, 예, 피해갈 수 없는 어, 비판인 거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어, 제가 제 책의 후반부에 정지운동이라는 표현을 좀 썼었어요. 그러니까 정지하는 것, 또 운동을 한다라는 게 별개이지만 뭔가 정지를 시킨다라는 것은 기존의 힘을 멈춰야 되는 또 다른 힘이 작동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운동이잖아요.
제가 왜 정지운동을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여-, 주 사 일 여섯 시간 일한다고 했을 때 오히려 굶어 죽는 거 아니냐. 하지만 반면으로는 이렇게 열, 스무, 여, 예순일곱, 예순아홉 시간 일을 해도 이러다가는 죽을 것 같-, 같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고장난 버스, 어, 브레이크가 고장이 난 버스 안에 우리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든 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거기서, 어, 책에서 우리가 서로가 지금 총구를 겨루고 있는 게 아니냐. 근데 이거를 사실 하나 둘 셋 하고 내려놔야 되는데 분명히 선생님은 안 내려놓을 것 같고, 어, 그러면 내가 총 맞아 죽을 것 같고, 이런 고민들이 있는데 저는 어차피 이래도 위험할 것 같고 이래도 위험할 것 같으면 다 같이 총을 내려보는 건 어떨까.
그죠. 음. 선생님, 그러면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여쭐게요.
네.
선생님은 잘 쉬고 계신가요?
<laughs> 어, 제가 에, 어, 또 말씀드리면은 이 책에 이제 에, 마지막에 그 글을 나가면서 사실은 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이거는 일종의 제 자기 고백서이고 어떻게 보면 저도 쉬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저도 나름 쉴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볼까 해서 쓴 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가계부채 얘기도 사실은 제 얘기고 저도 일종의 너무 삶이 힘들어서 이러저러한 아주 극단적으로 잘못된 고민을 한두 번씩 해본 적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저는 괜찮고 저는 그야말로 어떤 수도승처럼 잘 지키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덕담을 하기 위해서 이, 생, 이 글을 쓴 게 아니라 저도 너무너무 못 쉽니다. 근데 이렇게 살다가는 정말 죽겠더라고요. <laughs> 예. 그런데 이게 혼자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이 문제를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좀 뭔가 이렇게 같이 뭘 해볼까, 우리가 쉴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정장치, 만약에 국가나 정부가 이거를 마련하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면 일단 우리끼리 임시방편적으로라도 쉴 수 있는 방법을 이현 선생님이랑 저랑 좀 같이 찾아볼 수 있을까라는 의미로 좀 같이 쉴 수 있도록 같이 돕자라는 일종의 편지와 같은 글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사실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 어, 또 우리 이승원 선생님의, 어, 또 고백이 담긴 이야기라고 하니까 저한테는 또 새롭게 다가오는데요. 사실 아주, 음, 우울한 이야기부터 또 아주 희망찬, 우리가 그래도, 어, 이 우울함에서 벗어나서 발걸음을 딛고 같이 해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어떤 결의에 찬 그런 문장들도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회가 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책이에요. 어, 선생님께서, 어, 많은 이야기들을 쉽게 풀어서 쓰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우리는 왜 쉬지 못하는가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우리는 왜 쉬지 못하는가 이승원 선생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 지금 이 유튜브를 보시면서도 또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해야지, 오늘 밤에는 무엇을 해야 되는데 라고 또 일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셨나요? 그동안 너무 바쁘게 쉬지 못하고 사셨다면 한번 오늘은 나의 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께 좋은 책 그리고 또 좋은 분과 함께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까지 선생님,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